안녕하십니까, 제국구조대 닥터 김제국입니다. 이번 계정은 예전에 삼 주 된 메린이로 출연했던 분이에요. 그때 당시 주스텟 이만 구백이었는데 지금은 무려 삼만 칠천까지 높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또 의뢰를 넣으신 이유는 이지윌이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도전 영상을 받았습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한번 죽으시던데, 아 이거 뭐 정신없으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잔실수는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롬 해가지고 이렇게 죽으시던데 확인은 못한 거겠죠. 이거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다행인 점은 일 phase 파괴법은 아십니다. 이제 극딜을 보시면요, 딜을 한번 파악해볼게요. 에이치피 다는 걸 확인해보면 잘 봐. 쫙쫙쫙쫙 꽉 낍니다. 딜적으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잘 생각하면 일 일 일 통과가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스킬이 초반에 활용이 잘 안되고 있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제가 확인해 봤을 때는. 예, 처음에 들어올 때는 그냥 버프를 한번 쓰고 들어가요. 일 phase 통과했는데 이십 분 넘게 남았으면은 매우 넉넉한 상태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요, 예, 공격하면서 잘 보면은 뭐 피하려고 뭐 시도를 하고 있잖아요. 피하지 말고 맞고 그냥 죽던가. 그 대신에 제가 숙제를 드립니다. 레지스탕스 링크 팔 레벨 반드시 육성을 하셔야 돼요. 레지가 일 렙이에요 하시는데 팔 레벨 키우셔야 돼요. 잘 보면은 이게 구석으로는 안 가는 습관을 갖는 게 좋아요. 거짓의 거울에 들어왔어요. 거짓의 거울. 아예 모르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잘 보면은 아래가 깨져 있잖아요. 아래가 깨져 있으면 이걸 맞아야 돼요. 근데 이거를 의식하지 않고 그냥 점프해서 죽으셨고, 그 다음에 굳이 거짓의 거울이 끝나지 않았는데 부활을 합니다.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오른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이분의 큰 문제점은 일단은 제가 딜 넣는 방식과 그냥 거짓의 거울 정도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정도를 알려드리면 좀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전 숙제 검사를 좀 한 뒤에 바로 이지윌 해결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예전 영상에서는 레벨이 이백이십육이었는데 이백오십 정도까지 키워봐라 라고 했는데 이백오십이 레벨까지 키웠습니다. 이백오십이 레벨 섀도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전에 유니온이 천구백칠십팔인가 그랬어요. 근데 현재 유니온은 삼천구십까지 높여두셨습니다. 링크는 현재 이렇게 끼셨네요. 레지링크는 필수예요. 예전에 목표가 주스텟 사만이었어요. 썸네일이 하트가 뭔데요 였는데, 야, 하트를 구하셨네? 어, 야, 근데 이렇게 좋은 걸 끼고 있다고? 엠블렘이 에픽이셨습니다. 우와! 심볼업에 대해서 조금 레벨과 연관지어 말씀드렸었는데, 와, 야, 심볼도 진짜 많이 업했습니다. 그래서 주스텟 삼 점 칠입니다. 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잠재를 상당히 좋은 거 구하고 계시네. 야, 쌍크댐 장갑 또 구하셨네? 제가 하라는 거 거의 다 했습니다. 진짜 이대로만 하면 사만 갈 수 있겠는데요?
어, 하라는 건 다 하는 중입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진짜 사만 접근이 되긴 되네요. 실버로 파면은 주스텟 거의 삼천 증가하니까 거의 달성인데? 참고로 예전에 템진단을 해드릴 때는 어빌이 유니크였어요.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왠지 모르게 뿌듯함이 느껴지네요. 무브엠만 좀 보여드릴게요. 무기는 십팔 성 아켄쉐이드 무기입니다. 윗잠재 보보공, 아랫전대 공격력 두 줄이네요. 엠블렘입니다. 윗잠재 공격력 두 줄에 방무 한 줄, 아랫전에 공격력 두 줄이 띄워져 있습니다. 보조 장비입니다. 윗잠재 보보공, 아랫전에 공격력 두 줄이 띄워져 있네요. 지금 넓은 관점에서 어떻게 이런 무기를 끼고 이지윌을 못 잡는 거야? 어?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엠버링크가 없네요. 보스 제대로 잡으실 거면은 그래도 엠버 정도는 키워줍시다. 아주 제가 조금 약간의 전략을 조금 짜드릴게요. 일단 제가 보니까 윌이 내 쪽만 보고 공격하는 건 아시나요? 네 라고. 근데 그게 조금 정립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립을 좀 시켜드리기 위해 말씀드리자면 하나의 전략으로 내 쪽을 보고 슉! 공격, 슉! 공격. 무제한은 아니겠지만 당장 급할 때는 좀 써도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무스펠 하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슉! 때리기. 슉! 아, 근데 후딜이 있는데? 약간 이런 식의 전략도 어떻습니까? 무스펠 쓰려고 키 세팅에 올려놓긴 했는데 진짜 손이 안 간다고. 그래도 연습을 해야지. 이 phase도 제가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거 피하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걸어서도 돼. 걸은 다음에 때리고 그냥 걸은 다음에 때리고. 굳이 점프를 안 해도 상관없긴 해요. 그거를 아신다고 했는데 제가 본 영상에서는 그걸 확실하게 응용을 하고 계시가 않았거든요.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좀 딜링을 하는 연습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도전 직전의 스펙은 이렇게 됩니다. 이걸로 한번 해결해 드린 쪽으로 할게요. 쓰면서 접속을 합니다. 제가 딜 사이클 진짜 잘 모르는데 bind 걸고 그냥 이거 쓰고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야 bind 왜 안 걸려? 아, 아, 아 bind를 에프 오 해놨구나. 어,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쓰고 그냥 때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막 이런 거 쓰고. 야, 요렇게럼, 야, 이런 느낌으로 하면 안 되나요? 야, 한 줄 벌써 다 깠는데? 나 지금 딜 손실 난 거지? 그 다음에 뭐 절개는 잘 쓰시고, 절개도 별로 안 쓰시더라고. 아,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아, 실패했는데. 아무튼 되게 세네. 그냥 들어오자마자 한번 극딜을 갈겨보세요. 이거 진짜 나쁜 선택이 아닌 것 같아. 여기다 한번 일 해볼게. 얼마나 세냐면. 그 다음에. 야, 이런 거 써놓으면. 아, 이거! 아, 그래. 이렇게 대충 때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걸 쓰자. 어, 근데 나, 나 지금 스킬이 좀 미스가 뜬 것 같긴 해도 세네요. 그래, 세네. 야, 통과. 아, 저 통과합니다. 아크사이트 쓰고 이 패 가면 어떻게 돼요? 이 상태로 게이지 차는데? 악사 쓰고 도망만 다니다가, 오, 찼어! 이런 방법이? 제가 얼마 전에 잡았는데 왜 이걸 안 쓰지? 자, 알려드릴게요. 이 phase. 위든 아래든 신경 쓰지 마요. 우리가 동작을 보고, 어? 이번에 위로 공격하네? 어? 이번에 아래로 공격하네? 이런 거 못 봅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똑같이 슉! 때리고, 그냥 구석에 가면은 얘를 중앙으로 유도해요. 그 다음에 때리다가, 자, 이렇게.
이렇게 똑같습니다. 동작을 취하면은 이제 그냥 반대쪽으로 가서 때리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울 거 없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거야. 잘 봐, 나 지금 걸어서 피할게. 자, 동작을 취할 때 걸어서 반대쪽 가고 때리고. 근데 에이치피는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에이치피는 자기 눈으로 봐야 돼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주변에 있는 거 그냥 맞지 말고, 아 그냥 그냥 피하려고 하지 마. 현실적이 아 죽었는데, 아니 너무 현실적이지가 않은 방법이에요. 혹시라도 게이지가 너무 없잖아. 그러면 숨은 다음에 구석에 짱 박혀서 좀 채우세요. 이거는 있잖아요, 오른쪽의 방향으로 피하는 게 좋고, 아래가 깨졌을 때는 머가리가 깨졌기 때문에 쳐맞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에이치피가 풀일 경우는 한 번 실패해도 삽니다. 실패해볼게. 어, 살았죠? 에이치피 충전하면 돼요. 이 단 점프하면서 날아다니면 안 되나요? 어, 여기서요? 거기서 날아다니면 아까 전에 봤잖아요, 죽는 거. 날아다니면 안 돼요. 걸어다녀야 돼요. 아, 저렇게 차분히 걸어다녀야 하는 거였나 보네요. 거지대가 오른 패턴 숙지가 좀 안 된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듭니다. bind 걸고, 그 다음에 나 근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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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탄 썼어야 되는데. 와우, 야, 딜 깎이는 거 봐. 어? 야, 벌써 다 깠는데? 다크사이트 직업은 이게 구석에 가가지고 이게 짱 박히는 전략도 있긴 한데 나는 이상하게 그렇게 하면 죽더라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삼 phase. 사실 삼 phase 넘어가자마자 극딜 넣는 그게 있긴 한데 애초에 삼 phase를 못 가봤죠? 네 라고 하시는데 그냥 느낌만 볼게요. 느낌만. 삼 phase도 쉽게 일단은 내 쪽을 보고 공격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동작 취할 때 이쪽 이동하면 돼요. 흰 눈은 이제 피해야 되고 노란 눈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경험의 문제 플러스 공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뭐 지금 여기서는 뭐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겠어요. 그냥 클리어하는 모습만 좀 보여드려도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극딜 한번 가볼게요. 아, bind, bind 걸고 그 다음에 연막탄 깔고 이거 쓰고 이거 쓰면 되나? 나 뒤졌네. 자, 한번 세미 극딜 한번 가자. 이게 세미 극딜 맞나? 와, 시원시원하죠. 죽지마 이번에! 안 죽어! 오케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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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죽냐? 설명을 하면서 해서 이 정도지 원래 제대로 하면은 이미 깨고도 시간 남아요. 이거 쓰면 끝나겠는데? 깔끔하게 클리어. 삼 phase는 제가 뭐 구체적으로 잘 설명은 안 해드렸는데 그냥 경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이 잡으시다가 어떤 식으로 해요 라고 하시면은 제가 생방 중에 좀 답변을 드릴 수 있겠지만 경험의 문제여서 그냥 깨는 모습만 좀 보여드렸어요. 바로 후드럽 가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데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아무튼 예전에 템진단에 조금 출연하셨던 분인데 제가 말씀드린 숙제를 꾸준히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기분이 좋네요. 말씀드린 대로 안 하고 이것만 강화해도 충분히 접근성이 좋을 것으로 보이네요. 나중에 뭐 이백육십 찍어서 아케인까지 찍어주면은 사만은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숙제를 드리자면은 엠버 링크와 레지링크 풀로 육성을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이지 윌도 잡아보시고 노멀 윌도 잡아보시고 주스텟 사만도 찍어보시고 검은 마법사 솔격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